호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진짜 대량 한 박스 젤리몬스터를 다 샀는데요. 엄청 종류가 많아요. 우선 이건 노란 색깔, 보라 색깔, 연두 색깔, 투명 색깔, 파랑 색깔, 핑크 색깔 이렇게 총 들어가 있는데요. 빨리 소개를 해볼게요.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로 투명색 먼저 소개할게요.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고요. 우선 이건 좀 만진 거고 안 만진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되게 투명투명해요. 완전 실제로 보면은 더 투명한데 진짜 너무 투명하고 우선 만져보도록 할게요. 되게 말랑말랑하고요. 되게 잘 늘어나요. 초점이 잘 늘어나고 되게 잘 끊기는 액기예요. 짠! 파랑색이에요. 파랑색도 마찬가지로 4개의 종류가 왔고요. 아, 4개가 왔고요. 지금 만지고 있는 건 되게 새 거예요. 완전 파란색까지만 새 거 안 만지는 거 보여드릴 거고 다음 거부터는 새 거인 거 만져볼 거예요. 짠! 요거 좀 개봐야겠는데 되게 말랑말랑하고 얘도 잘 늘어나고요. 잘 끊기는 액계고요. 되게 너무 촉감이 되게 좋거든요. 제가 많기도 하고 지금 너무 행복해요. 다음은 핑크색이에요. 우선 새 거니까 이거 다 새 거 보여드릴게요. 겉에 거 떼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액계인데 안 투명한 거니까 <clears throat> 완전 우선 되게 투명해요. 손 다 보이고요. 이거 진짜 완전 윤기까지 나고 지금 그냥 차가워서 좀 잘 끊겼는데 이렇게 손으로 잘 녹여주면 잘 그렇게 되거든요. 엄청 잘 늘어나고 되게 투명하고 너무 좋은 액기예요. 빨리빨리 소개해야 되므로 빨리빨리 끝낼게요. 짠! 다음은 연두색이에요. 마찬가지로 새거 하나 뜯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옆부분들은 다 옆에다 둘게요. 정말 얘도 엄청 투명하고요. 얘는 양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게 양이 없더라고요. 엄청 나오면서 되게 말랑말랑하고요. 진짜 촉감 good이에요. 다음은 보라색이에요. 한번 새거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겼는데 우와, 되게 말랑말랑해. 이거 대박이에요.
이렇게 있는데 완전 잘 늘어나고요. 되게 투명해요. 얘 되게 랩도 원래 잘은 안 되는데 되게 잘 돼요. 응? 별로 그렇게 잘 되는 편도 아니네요. 근데 되게 말랑말랑하고 되게 시원해요. 손 위에 있으니까. 다음은 노란색입니다. 새 거 뜯어볼게요. 꺼내볼게요. 짠! 완전 투명하고요. 완전 잘 늘어나고 완전 차가워요. 되게 말랑말랑하고 너무 좋아요. 종류마다 각각 다 만져봤는데요. 이걸로 부족해서 보너스 들어갈게요. 섞기입니다. 색깔들까지만 섞을 거예요. 와, 이렇게 떼서 섞어줄게요. 양은 많지 않을 거예요. 3개 섞는데 연두 색깔은 이렇게 양이 많은 편이 아니, <gasps> 완전 커요, 여러분. 여러분, 제 손바닥 실제로 보면 진짜 크거든요. 짱 좋답니다. 여러분, 이게 탱탱볼처럼 되게 잘 탱탱거려요. 뭐 확대를 하고 있었네. 탱탱 탱탱. 그러니까 얼마나 큰지 가시죠? 제 손 이렇게 만지면 꽉 차는 느낌이에요. 정말 좋은 젤몬 후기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젤몬 후기였습니다. 안녕.